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 복음 말씀에서 세례자 요한은 보라 하고 사람들에게 외칩니다. 그리고 그는 당당하게 말합니다. 과연 나는 보았다. 그리고 자신이 본 바를 증언합니다. 예수님은 하느님의 아들이시다라고 당당하게 자신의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우리 역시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를 봅니다. 그리고 그 본바를 당당히 증언해야 하겠습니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다 라고 말입니다. 내가 본바를 증언하는 것, 이것이 바로 참된 믿음의 시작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서하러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 오른편에 중개자로 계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성자께서 거룩한 동정녀의 몸에서 태어나 저희와 똑같은 사람이 되게 하셨으니 그 창조의 능력으로 저희가 옛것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요한일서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느님께서 의로우신 분, 분이심을 깨달으면 의로운 일을 실천하는 사람들 모두 하느님에게서 나 태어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큰 사랑을 주시어 우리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리게 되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우리는 그분의 자녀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는 까닭은 세상이 그분을 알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드러나지 않았지만 그분께서 나타나시면 우리도 그분처럼 되리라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분을 있는 그대로 뵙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께 이러한 희망을 주는 사람은 모두 그리스도께서 순결하신 것처럼 자신도 순결하게 됩니다. 죄를 저지르는 자는 모두 불법을 자행하는 자입니다. 죄는 곧 불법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분께서는 죄를 없애시려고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그분 안에는 죄가 없습니다. 그분 안에 머무, 머무르는 사람은 아무도 죄를 짓지 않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모두 그분을 뵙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한 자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땅끝마다 우리 주님의 구원하심을 모두 우러러 보았도다. 새로운 노래를 주님께 불러드려라. 묘한 일을 당신이 하시었도다. 당신의 오른손이 거룩하신 그 팔이 당신의 승리를 마련하셨도다. 땅끝마다 우리 주님의 구원하심을 모두 우러러 보았도다. 주님께서 구원하심 드러내 보이시고 그 정의 백성들 앞에서 밝히셨도다. 이스라엘 집안을 위하시는 그 사랑과 진실을 안 잊으셨도다. 땅끝마다 우리 주님의 구원하심을 모두 우러러 보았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일찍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와 함께 계셨으니 당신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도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요한이 자기 쪽으로 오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말했다. 보시오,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이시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나보다 앞서게 되셨으니 나보다 먼저 계셨기 때문이요 하고 내가 말한 그분이요. 나도 그분을 몰랐으나 그분이 이스라엘에 드러나 알려지도록 바로 그 때문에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풀었소. 요한은 또 이렇게 증언했다. 영이 비둘기처럼 하늘에서 내려와 그분 위에 머무시는 것을 나는 보았소. 나도 그분을 몰랐으나 물로 세례를 베풀라고 나를 보내신 분이 이르시기를 영이 어떤 분 위에 내려와 머무는 것을 내가 볼 터인데 바로 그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분이니, 분이니라 하셨소. 나도 보았소. 그래서 이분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시오 하고 증언했소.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자비하신 하느님께 우리의 소망을 아뢰도록 합시다.
서는 일치를 지켜주소서. 자비하신 주님, 실직자들에게 일터를 얻어주소서. 우리의 모든 죄인들을, 죄인들을 세계의 길로 인도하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백성이 드리는 예물을 인자로이 받으시고 저희가 경건한 마음으로 고백하는 것을 천상 성사로 깨닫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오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느님과 친교의 길이 열렸으니 말씀이신 성자께서 연약한 인간이 되시어 죽을 인간이 하느님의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는 영예를 누리게 되었나이다. 그러므로 저희도 천사들의 무리와 함께 주님을 찬미하며 기쁨에 넘쳐 큰 소리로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타데오와 요한 보스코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당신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구원하리이다.
기도합시다. 하느님, 성체 성사로 저희에게 오셨으니 이 성사의 힘으로 저희 마음을 움직이시어 저희가 모신 성체에 더욱 맑아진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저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